대망의 이천이십오 년이 저물었습니다. 이십일 세기도 이제 이십오 년, 백 년의 사분의 일 한 쿼터가 마무리된 한 해였습니다. 자, 이를 기념해서 이십일 세기 시작 이후 이십오 년간 테니스의 역사를 매해 하나의 사건을 통해 되돌아보고 재조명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테니스 선수였던 피트 샘프러스는 윔블던 십육 강전에서 당시 열아홉 살 신성 로저 페더러와 대결했습니다. 스위스의 이 재능 넘치는 청년은 거짓말처럼 샘프러스의 윔블던 오 연패를 저지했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이 경기는 신구 테니스 황제의 처음이자 마지막 대결인 동시에 샘프러스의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킹 로저 페더러의 탄생을 예감케 한 세대교체의 상징적 순간이 됐습니다. 샘프러스의 시간은 하지만 끝나지 않았죠. 부진과 기복을 반복했지만 이천이 년 십칠 번 시드를 받고 유에스 오픈 결승에 진출해 숙명의 라이벌 안드레 아가시를 꺾고 메이저 통산 열네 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당시까지는 역대 최고의 기록, 샘프러스는 이 마지막 승리를 끝으로 테니스계와 작별했습니다. 박수칠 때 떠난 대표적 사례였습니다. 이천삼 년은 한국 테니스에 잊을 수 없는 기념비적인 시간이었습니다. 남자 테니스 간판 이형택이 일월 시드니 인터내셔널 투어 대회 결승전에서 당시 세계 사 위였던 후안 카를로스 페레로를 꺾고 역사적인 대한민국 사상 첫 투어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열일곱 살 소녀 마리아 샤라포바는 윔블던에서 깜짝 우승한 뒤 한국에서 처음 열린 코리아오픈 일 회 대회에 참가해 말 그대로 신드롬 샤라포바 열풍을 이끌어냈습니다. 이후 코리아 오픈은 크고 작은 부침을 겪긴 했지만 이십 년 넘게 대한민국 최고의 테니스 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스페인의 열아홉 살 신예 라파엘 나달이 클레이코트 메이저 대회인 프랑스 오픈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Ошибается на матчболе.
준결승전에서 세계 일 위 로저 페더러를 꺾은 데 이어 결승에서는 푸에르타에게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고 흑신의 탄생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По-моему, сдался в конце концов. И Рафаэль Надаль пятый в истории теннисист в, в столь юном возрасте, одержавший победу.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우승이 열네 번 가운데 한 번이 될 줄은.
Зинедин Зидан, Кристиан Вир вручают вот этот почетный трофей победителю испанского.
컴퓨터 라인 판독 시스템인 호크아이가 사상 처음 메이저 대회인 유에스 오픈에서 공식 사용됐습니다. 다른 어떤 종목보다 인아웃 판정 논란이 컸던 테니스에서 호크아이 도입은 혁신적 변화였고, 호크아이 도입 이전과 이후의 테니스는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이천칠 년 세계 일, 이 위를 나란히 달리고 있던 로저 페더러와 라파엘 나달의 라이벌 구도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Сравнял счет Надаль по четыре.
페더러는 잔디에서, 나달은 클레이에서 압도적 경기력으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 프랑스 오픈 개막을 앞두고 열린 배틀 오브 서피스는 페더러가 강한 잔디에서, 나달이 강한 클레이에서 대결하면 누가 이길까란 호기심을 채워준 이벤트였고 나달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Вот и все. Вот вам и травяной корт, который не дал отскока. И так все-таки напряженнейший в этом матче трехсетовом равной борьбе. Абсолютно Рафаэль Надаль оказался немножко выносливее.
테니스 역사상 가장 흥미로운 라이벌 구도였던 페더러 나달 시대를 상징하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Итак, победа Рафаэля Надаля, очередная победа над э, Роджером Федерером, но на этот раз
페더러와 나달의 라이벌 구도는 이천팔 년까지 이어졌고 결국 나달이 테니스 황제 로저 페더러의 아성을 먼저 무너뜨렸습니다. 페더러와 나달이 벌인 이천팔 윔블던 결승전은 네 시간 삼십 분이 넘는 흥미진진한 명승부였고 경기 도중 비가 내려 우천 중단이 여러 차례 되는 서스펜스 끝에 일몰 직전에 가서야 나달이 마지막 승리를 거두며 현대 테니스 백오십 년 가까운 역사에 가장 빛나는 명승부로 기록됐습니다.
Something was a key to
이는 페더러의 독주 시대가 끝난 상징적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로저 페더러는 이천구 년 숙원인 프랑스 오픈 우승을 나달이 십육 강 탈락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달성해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이뤘습니다. 이어진 윔블던에서 페더러는 앤디 로딕의 강한 저항을 뚫고 오 세트 대접전 끝에 우승해 메이저 통산 최다 열다섯 번째 우승을 이뤘습니다. 종전 피트 샘프라스와 동률인 기록을 넘어서 페더러는 이때부터 메이저 통산 최다 우승자 타이틀을 거머쥐게 됩니다. 이천십 년은 무릎 부상에서 돌아온 라파엘 나달의 커리어에서 가장 화려한 한 해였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해 세 개의 메이저 대회 우승을 휩쓸었습니다. 마지막 유에스 오픈 우승으로 나달은 스물네 살 최연소 커리어 그랜드슬램 기록을 달성하며 나달 시대를 열어젖혔습니다. 페더러와 나달의 양강 구도가 고착화되는가 싶었지만 제삼의 인물이 혜성처럼 나타납니다. 노박 조코비치는 이천십일 년 시즌 초반 사십이 연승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달성하며 나달, 페더러 양강 구도에 균열을 일으키며 이른바 빅쓰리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조코비치는 이천십일 년 삼 회 메이저 우승을 달성하는 등 테니스 역사상 가장 인상적이고 강력한 시즌을 만들었습니다. 테니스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다시 채택된 이후 처음 윔블던 잔디에서 대회가 열렸습니다. 개최국 영국의 기대를 한몸에 받은 앤디 머리가 결승전에서 잔디코트의 절대강자 로저 페더러를 꺾고 조국에 금메달을 안겼습니다. 이는 앤디 머리가 페더러, 나달, 조코비치의 뒤를 이은 빅포의 멤버로 부상했다는 뜻이었습니다. 앤디 머리는 올림픽 금메달에 이어 더 크고 중요한 위업을 달성합니다. 윔블던 결승전에서 노박 조코비치를 삼 대 영으로 물리치고 윔블던 개최국 영국에 칠십칠 년 만에 자국 출신 선수 우승 트로피를 선물한 것입니다. 앤디 머리는 이 공로로 훗날 왕실로부터 기사작위를 받는 가문의 영광까지 안게 됩니다. 일월 호주 오픈에서 스탄더맨 바브링카는 팔 강에서 조코비치를, 결승에서 라파엘 나달을 물리치고 스물여덟 살의 나이에 메이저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바브링카는 아름답고 호쾌한 원핸드 백핸드를 바탕으로 이후 삼 년간 전성기를 구가하며 빅포가 지배하고 있던 남자 테니스 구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세리나 윌리엄스는 이천십오 년 유에스 오픈에서 사 대 메이저 대회를 한꺼번에 석권하는 캘린더 그랜드슬램 기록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준결승전에서 테니스 사상 최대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이탈리아의 로베르타 빈치에게 거짓말처럼 패배를 당했습니다.
Vinci, ranked forty-third, saying she never expected to advance to her first ever singles finals against Williams.
이 경기를 기점으로 무적의 윌리엄스 시대는 서서히 저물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세리나는 이천십칠 년까지 메이저 대회 우승을 추가해 슈테피 그라프를 뛰어넘어 스물세 번의 메이저 우승으로 이 부문 역대 이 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When I wake up, I say,
노박 조코비치는 이천십육 년 프랑스 오픈 결승에서 앤디 머리에게 삼 대 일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것은 물론 지난해 윔블던부터 사 대 메이저 대회를 연속으로 우승하는 이른바 노박 슬램이라는 금자탑을 남겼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 프랑스 오픈에 이르는 이 시기는 조코비치의 최전성기 중에 최전성기라 부를 만했습니다.
Well, hello and welcome to Seoul on finals day here.
오스타펜코가 한국 테니스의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한 해로 기억될 만합니다.
Of any description at all.
오스타펜코는 프랑스 오픈에서 깜짝 우승을 차지한 뒤 가을의 클래식 코리아 오픈에 출전해 만원 관중을 끌어모으며 한국 테니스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Jelena Ostapenko is the champion in Seoul. What a stunning display of power hitting.
Went on forever, and for once, Djokovic was the one breaking first.
이천십팔 년 일월 호주 오픈은 대한민국 테니스 역사에 영원히 그리고 가장 강렬하게 기억될 대회였습니다.
Five, seven, six, an upset so big it had everyone asking, who is this guy?
한국의 기대주 정현이 삼십이 강에서 즈베레프, 십육 강에서 노박 조코비치를 차례로 꺾고 한국 테니스 역사상 처음 메이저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And he wasn't done. In the quarters, he breezed through in straight sets again, setting up a blockbuster semifinal against Roger Federer.
비록 준결승전에서 발바닥 물집 부상으로 기권했지만 당시 정현과 페더러의 호주 오픈 사 강전은 축구 A매치 못지않은 엄청난 시청률로 화제의 중심이었습니다.
Blister on Chung's foot forced him to retire early in the second set, ending what felt like a fairy tale run. Even so, that tournament catapulted him into the A T P top thirty and had fans and pundits convinced he
이천십구 년은 페더러와 조코비치의 마지막 클래식으로 기억될 만합니다. 윔블던 남자 단식 결승전, 로저 페더러는 마지막 오 세트 사십 십오까지 잡아 챔피언십 포인트 두 개만 남겨뒀지만 냉철한 승부사 조코비치의 끈질긴 추격을 뿌리치지 못했습니다. 이천팔 년 윔블던 파이널과 더불어 빅쓰리 시대 최고 명승부 가운데 하나였을 뿐 아니라 역대 가장 위대한 선수 고트 논장에서 조코비치가 페더러를 추월할 수 있게 된 중요한 분기점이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전 세계가 멈춰섰지만 나달의 롤랑가로스 우승 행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팬데믹 탓에 가을로 연기된 롤랑가로스 결승전에서 나달은 인생 라이벌 조코비치에게 일 세트 베이글 굴욕을 선사하며 메이저 통산 스무 번째 우승을 달성하며 페더러와 이 기록 부문 동률을 이뤘습니다.
And the confidence that I'm gaining with every single match just allows me to go for my strikes even more.
이천이십일 년 유에스 오픈에서 영국의 에마 라두카누는 메이저 대회 역사상 가장 신선한 돌풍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The support I'm receiving here in New York has definitely taken me back a little bit.
본선이 아닌 예선부터 뛴 선수가 메이저 대회 우승까지 차지한 첫 사례가 됐습니다.
I didn't think I'd be in this situation two months ago, but uh, I have nothing to lose, so I just play freely and uh, I'm really, really looking forward to it and motivated.
라두카누의 스타성은 과거 샤라포바 못지않았지만 유에스 오픈 우승 이후 정상권에 다시 오르지는 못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호주 오픈 최다 우승의 사나이 노박 조코비치가 호주 오픈에서 추방당하는 충격적인 일이 이천이십이 년 새해 벽두에 벌어졌습니다.
From Melbourne, Shaima Khalil reports. He's used to winning on court, but today he was defeated in it.
코로나 백신 미접종으로 인해 호주 당국은 조코비치의 비자를 불허했는데 이는 단순히 스포츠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이슈로 확산해 코로나 백신 접종 찬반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The world number one men's tennis player lost his last-ditch battle to stay in the country still in shock and
조코비치의 부재를 놓치지 않고 라파엘 나달은 결승전에서 다닐 메드베데프에게 기적 같은 역전승을 거두고 메이저 통산 최다인 이십이 회 우승을 해냈습니다. 코로나 백신 문제로 메이저 대회 출전에 불이익을 받았지만 노박 조코비치의 그랜드슬램 최다 우승을 향한 열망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오픈에서 캐스퍼 루드를 제치고 우승해 메이저 이십삼 회 우승으로 단독 선두에 오른 데 이어 유에스 오픈에서도 메드베데프를 꺾고 통산 이십사 회 최다 우승 기록을 더 남겼습니다. 페더러, 나달의 메이저 우승 기록을 이제 조코비치가 완벽하게 넘어선 한 해였습니다. 서른일곱 살의 백전노장이 된 조코비치는 메이저 대회에서 더 이상 우승하지 못했지만 그의 평생의 목표였던 올림픽 단식 금메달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Personne fait ça, personne.
다섯 번째 올림픽 도전 끝에 이 회전에서 흑신 라파엘 나달을, 결승에서는 카를로스 알카라스를 물리치고 롤랑가로스에서 열린 파리올림픽 시상대 꼭대기 위에 섰습니다. 조코비치는 말 그대로 모든 목표를 다 이룬 셈이었습니다.
Il pleure jamais en plus. Dire combien il la voulait. Regardez ça.
프랑스 오픈 결승전에서 카를로스 알카라스와 야닉 시너는 다섯 시간 삼십 분 넘는 어마어마한 혈투를 벌이며 전 세계 테니스 팬들을 매혹시켰습니다. 윔블던 이천팔 년 결승전과 견줄만한 클래식 명승부였습니다. 야닉 시너와 알카라스는 이 년 연속 메이저 대회 우승을 양분하며 빅쓰리 시대의 뒤를 이은 새로운 양강 시대의 도래를 세계에 알리며 이십일 세기 첫 쿼터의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수놓은 세계 테니스계의 굵직한 사건들 스물다섯 가지를 돌아봤습니다. 이제 이십일 세기의 이 쿼터가 시작됩니다. 또 어떤 역사와 드라마가 만들어질지 기대가 됩니다.